깔까요?
응. 이름이 뭔데?
소풍경이라니까요.
아니, 그 주중에 무슨 그게 있을까, 아이가?
그 내가 보내줄게.
세트가 있을까, 아이가? 이게 오천오백 원짜리.
엄청 세트가 너무 많아가지고. 아니다.
맞다.
삼천오백 원인가?
오천오백 원.
진짜?
그래. 내가 기억한다, 이거 시키는데.
아이고, 아기 왔어.
세 달랄까?
응.
응, 챙겨갈게. 찍으셨어?
응.
아, 더워라.
별로? <laughs> 내가 봤을 때 내 취향은 아닌데.
내한테 취향 아닌데.
사람들이 난리더라고.
난리더라, 댓글에.
일단 내가 롤을 별로 안 좋아해.
아빠도 한번 드셔보세요.
보이나? 어! 쏠라. 태훈이 니 때문에 연어랑 소고기 시켰다. 누나 밥 어떻게 될지 몰랐어.
나이스 나이스. 먹겠으면 남겨놔. 근데 갔다 와서 먹으면 되니까.
그냥 지금 먹어.
응, 지금 먹으라고.
응.
자, 이 가방 치우고. 연어가 어딨노? 이거.
응, 먹어.
아, 안 잡히노. 음. 음.
음, 맛있다. 맛있다.
아름다운 맛이다.
맛없나? 안 먹고 싶나?
이거 하나만 드셔보세요.
배부르다.
배부르시란다. 아빠 살 찌우지 말자고.
아빠는 뭐 드셨는데요?
뭐 드셨는데요?
냉면 먹다. 냉면.
무슨 냉면? 유천냉면.
함흥냉면.
유천냉면.
물냉면. 함흥냉면.
유천냉면.
물냉면.
속초 코다리는 맛도 없더라. 맛이 어때? 맛을 말해야 돼.
와.
소기는 솔직히 왜 넣었나 잘 모르겠고 연어는 굉장히 부드러워서 먹으면.